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 네모썬글이고요. 오늘이 격리 끝나는 날. 저 그동안 코로나 걸려 있었거든요. 그래서 격리 고생하다가 오늘 코로나, 오늘부로 코로나 끝납니다. 그리고 내일 지방소원 날이라서 좀 쉬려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서점 가서 이제 책 살라고 계획 중인데, 저 없는 동안 여러분들 건강하셨죠? 건강 안 하셨으면은 이 영상 잘 들으셔야 될 겁니다. 저 얼마나 아팠는데. 첫 번째, 이, 제가 오늘 처음으로 썰을 하나 내려고 하는데, 썰이 뭐냐면 제가 엄청 힘들었어요. 그 코로나. 어, 진짜 아프더라고요. 아니 솔직히 음, 별로 안 아프긴 했어요. 기침도 별로 안 나고 지금도 기침 안 나는데 뭐 거의 무증, 무증상, 어, 무증상 수준이었어요. 그래서 음, 그렇게 안 아프게 넘어가기는 했는데 후유증이 좀 있더라고요. 잔기침이 있고. 그래서 아직도 약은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뭐 힘들긴 한데 그래도 버틸만 하더라고요. 그 코로나라는 게 그 뭐 감기니까. 그래서 오늘 썰은 제가 얼마나 아팠는지에 대해서 좀 말해보려고 해요. 제가 얼마나 아팠냐면 일단 기침이 나고 열은 안 났고 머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그 다음에 어, 목, 목에 가래 낀다거나 목이 잠길 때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뭘 먹었냐면 약을 먹었는데 먹는 약이거든요. 제가 알약을 못 먹어서 가루약을 먹어요. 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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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가루약을 먹고 그다음에 자니까 머리 아픈 건 사라졌는데 잔기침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제 방이 좀 추워가지고 여름이라서 더운 거는 해결해 주는 거 주거든요. 그래서 뭐 저 제 방에서 자는, 자니까 뭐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코로나는 뭐 별거 아니었단 얘기. 오늘 이렇게 어설픈 썰 하나 내고 갑니다. 안녕.